드디어 바르셀로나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런던 시간은 지금 저녁 9시 25분 정도 됐는데 이쪽 바르셀로나랑도 1시간 시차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저녁 10시 25분입니다. 숙소가 여기 공항에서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늦지 않게 좀 들어가야 되는 게 좀 지금 관건이네요. 귀국할 때는 한번 이렇게 환승해서 가게끔 돼 있는데 이런 표지판을 잘 보고 가야겠네요. 여기 보면은 Passengers in Transit, 이쪽으로 환승할 사람은 이쪽으로 가라는 표시인데, 저희가 이제 집에 갈 때는 터키항공 쪽에서 해가지고 중간에 터키를 들렸다가 잠깐 경유해가지고 그쪽에서 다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잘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녁 늦은 시간이라 여기 공항에 사람이 많지는 않네요. 수화물 빨리 찾은 다음에 지하철 이용해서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뭐 언어부터 해서 뭐 이런 것이 다 완전히 또 다른 나라에 온 기분이어가지고 의사소통이 잘 될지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뭐 지레 겁이 좀 나기는 하네요. 근데 어떻게든 뭐 잘 헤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오니까 이제 FC 바르셀로나 이제 그 매장이 보이네요. 쪽으로 나와서 지금 지하철을 찾으러 가고 있는 중인데 밖으로 좀 나와야 이 지하철 표지판을 볼 수가 있네요. 안쪽에서 그 클레임 쪽에서 헤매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저기 가운데 줄에 메트로라고 지하철 그림이 보이거든요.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메트로 쪽으로 가는 길이 여러 갈래로 뻗쳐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저희도 처음이라 어느 쪽으로 가야 명확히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공항에서 지금 나가려고 이제 10회권짜리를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는 그 vending machine에 10회권짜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 이제 주변에 돌아다니시는 분 옆에 뭐 이제 이걸 뽑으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이걸 뽑았다고 자기는 그러는 거죠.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아마 제 생각에는 공항에서 안으로 들어갈 때 무조건 지금 이 airport 1회권, 그러니까 인당 4.6유로짜리인데 요거를 끊어야 되는 것 같고, 나중에 메트로로 도착을 하게 되면 그때 10회권짜리를 거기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한번 나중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 부분도 같이 한번 공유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차차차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 표를 사느라고 시간을 좀 많이 뺏겼던 것 같아요. 가고 있고, 우선 숙소가 지금 공항에서 많이 멀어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 운행 시간을 봤더니 지하철이 평일이랑 일요일은 이제 12시까지 한다고 돼 있고, 토요일은 특이한 게 <clears throat> 뭐 새벽 내내 지하철 운행한다고 돼 있네요. 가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지하철이 끊기면 답이 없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부지런히 한번 또 가보다가 또 중간에 역에 도착했습니다.
스페인은 그렇게 나갈 때 그냥 뭐 느는 거 없이 그냥 바로 나가면 되네요. 도착을 했으니까 이제 부지런히 그 역 이제 저희 숙소 찾아가지고 걸어가 봐야겠네요. 오늘 도착하는 날이 뭔가 그 축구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막 축제처럼 이렇게 축구 유니폼 입고 젊은 분들이 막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막 이렇게 가더라고요. 뭐 이런 재미가 또 있네요, 이런 데는. 지금 여기 이제 역 밖으로 나와서 숙소 찾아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글 맵이 저희 방향을 좀 이상하게 잡다 보니까 좀 고생을 했는데, 이 동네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스페인이 이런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런던을 갔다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쪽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조금 더 발달한 동남아 느낌을 지금 좀 받고 있어요. 사람이 우선 굉장히 적고, 네, 사람 수가 적고 또 많이 안 다니고 좀 그러네요. 그래서 좀 위험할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다니실 때 좀 저녁에 늦게는 안 다니는 걸로 하셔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역 쪽으로 숙소 쪽으로 가려면 공원을 좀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야 되는데 좀 걱정되기 시작하네요. 지금 여기가 현지 시간으로 12시 정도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지금.
아주 아주 힘들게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우선 빨리 씻고 잔 다음에, 간단히 요기하고 잔 다음에,
보니까 아침 뷔페는 6시 반부터 10시 반까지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그냥 잘 수가 없어서 우선 지금 좀 뭘 시켜놨습니다. 잘 수가 없길래 지금 음료수랑 파니니 하나 시켰습니다. 파니니. 이게 토마토랑 모짜렐라 들어있는 파니니라고 하네요. 후기들을 보니까 24시간 하는 식당이 너무 좋다라는 후기가 있는데 여기도 그러네요. 시간이 보시면은 새벽 1시 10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이런 거 시켰잖아요. 지금 파니니랑 음료수 시켰는데 이런 게 지금 결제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수증 갖다 주셨습니다. 직원분들이 저기서 이렇게 열심히 새벽까지 일하고 있습니다.